안녕하세요. 머니봇입니다.
안녕하세요, 멍구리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썬 쾌속코스
그렇죠. 이제 거의 끝에 나왔습니다.
마지막 깔딱고기 하나 남아 있는데, 예, 조금 이제 어려운 약간의 예, 예, 예,
뭐 겁, 겁은 근데 안 먹으셔도 돼요. <laughs> 에, 이제 function을 해볼까 합니다. Function. Function은 어, 해석하면 함수죠.
예, 예.
아, 그냥 근데 함수라고 하면 그래요. 뭐 함수 많이 쓰니까 이제 함수라는 용어인데, 아, 이게 이제 수학에서 함수처럼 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해하는 것도 좋지만 좀 다른 방식으로 이해하시는 게 뭐냐면, 얘는 잠시 출장 갔다 오는 거예요. 그 왜 출장 갔다 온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냐면, 그런 이유로 쓰는 경우가 더 많아요. 프로그램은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문서에다가 뭐 꼭 종이 문서가 아니더라도 이게 에디터에다가 프로그램을 짜겠죠. 이렇게 쭉 이렇게 프로그램을 이렇게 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끝나겠죠. 이, 이 순서대로 쭉 순서가 순서대로 실행하고 여기 오면 끝납니다. 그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짜면 좋은데, 문제는 군데군데 비슷한 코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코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반복되는 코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음, 멍구리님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짜시겠습니까? 이거 똑같은 코드가 있으면
저는 컨트롤 C V로 짭니다.
역시 그렇게 합니다.
<laughs>
그래서 앞에서 하나 짜고 뒤에 나와서 조금 복사 붙여 넣기 한 다음에 또 약간 고치고 또 복사 붙여 넣기 하고 고치죠. 자, 이건 짤 때는 좋습니다.
예,
좋은데, 아, 잘못된 방법은 아니에요. 옛날에 다 이렇게 했어요. 잘못된 방법은 아닌데, 어, 문제가 하나가 있는 게, 여기서 요 정도 프로그램이 조금 속에 어, 코드가 좀 바뀌어야 돼요.
음,
그리고 그게 뒤에서도 일어나야 됩니다.
예,
여기서도 일어나야 돼요. 그러면 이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바꿔놓고 또 가서 컨트롤 찾아서 컨트롤 V 하고 또 바꿔놓고 막 이걸 계속 반복해야 되죠. 근데 좀 더 편리한 방법이 있습니다. 얘를 얘를 논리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프로그램이 있는데, 프로그램을 이렇게 짜다가 반복될 것 같은 문장은 미린 몰라요. 반복될지 안 될지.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서 이렇게 이렇게 짜다가 얘가 반복이 돼. 이제 뒤에 이제 짜다 보면 알죠. 이후에. 근데 어쨌든 얘를 얘를 여기다 쓰는 게 아니라 얘를 약간 옆에다 옆, 옆에다 써놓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써놓고, 얘는 얘를 한번 이렇게 호출하는 걸로 해요. 또 다른 걸 실행하다가 또 그 부분이 필요하면 얘를 다시 한번 부릅니다.
또 뭘 실행하다가 또 그 부분이 필요하면 이렇게 부르면 되죠. 그럼 편하죠. 왜 그러냐면 뭐, 뭐 그냥 복사 붙여주면 그 비슷한 것 같은데? 하지만 이제 어떤 때 이 복사 붙여넣기보다 낫냐면 여기서 한번 고치면 이 세 개를 다 따로 안 고쳐도 되잖아요.
예, 예.
요게 이제 실제로 프로그램 짜는 사람 관점에서는 요 관점으로 쓰는 겁니다. 어떤 function이라기보다는 이런 관점에서 이제 쳐다보시는 게 좋아요.
예, 예.
그래서 프로그램이 진행이 위에서는 이렇게 되면 이렇게 위아, 위에서 아래로 순서대로 내려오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function을 쓰게 되면 프로그램 진행 순서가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왔다가 내려와서 또 갔다가 왔다가 또 내려와서 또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프로그램, 프로그램 진행 순서가 이렇게 꾸불꾸불꾸불꾸불 이렇게 되죠.
예, 예.
요거를 일단 이해하셔야 됩니다.
저기, 이, 함- 저희가 이제 알고리즘 트레이딩 하면서 함수를 가장 처음에 쓰는 경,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뭐냐, 언제였냐면, <laughs> 생각해보면, 이 이평선 비교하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 오 일보다 이십 일이 크네, 이십 일보다 육십 일이 크네, 뭐 이런 거 비교할 때,
네. 네. 패턴은 비슷한데 숫자만 조금 바뀌죠.
저 가장 처음에 이제 함수를 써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이제 그때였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게 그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패턴이 반복이 되는 코드가 있어요. 반복되는 코드를 갖다가 따로 떼어놓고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실행하면서 하는 거. 이거, 이게 이제 그 우리가 말하는 그 함수의 진정한 사용하는 의미죠.
예, 예.
진행 순서를 다시 한번 그려드리면 이렇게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돌아왔다가 실행하다가 왔다가 돌아왔다가 내려갔다가 또 실행하고 또 다시 내려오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함수를 문자 그대로만 이해하지 마시고 실제로 이렇게 씁니다. 왜 이 개념이 되게 중요한 거냐면, 왜 이 개념이 중요하냐면 처음엔 이렇게 짜도 돼요. 이렇게 짜, 짜시라고 권해요. 이렇게 짜. 그럼 이제 이게 짜증난다는 걸 본인이 알아요. 알면 이렇게 바꾸게 되거든요.
음,
요렇게 바꾸는 과정을 전문 용어로 refactoring이라고 불러요.
음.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 과정이에요. 본인이 이렇게 엉망, 엉망으로 짰으면 엉망으로 짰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엉망으로 짠 코드를 보기 깔끔하게 바꿔나가는 과정입니다. 이거를 안 하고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짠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짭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프로그램, 제일 좋은 프로그램은 뭐냐? 어떻게 됐든 돌아가는 프로그램이에요. 안 돌아가는 프로그램은 못 쓰고 뭐 엉망으로 짰든 어떻게 됐든 일단 돌아가면 걔는 일단 된 겁니다.
예, 예, 예.
됐지만 조금 부족한 게 뭐냐면 어, 유지보수가 안 돼요. 한 달 전에 짠 게 기억이 안 나. 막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아유, 한 달 전이면은 <laughs> 기억 안 나죠.
그래서, 그래서 프로그램을 그 다음부터는 요렇게 바꾸게 됩니다.
예,
자기가 짠 코드를.
예.
버전 일, 버전 이 이렇게 바꿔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과정이에요. 그 멍그리님이 뭐 지난 이, 삼 년간 했던 그 과정이 그게 맞는 과정입니다. 그거 없이는 프로그램을 못 짜요. 자, 그러기 위해서 function이라는 걸 쓴다는 겁니다.
음,
Function은 이제 쓰는 쓰는 모양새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제 실제로 들어와서 그림은 그렇게 그려봤고, function임을 알게 해주는 거는 앞에 이렇게 def, define 문이 있어요. def라고 정합니다.
예.
얘를 그냥 써주고 function 이름을 정합니다. 이름. 이름을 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해야 될, 우리가 요리를 하려면 재료가 필요하죠.
예, 예.
얘가 이 코드는 뭔가 요리를 하는 곳이거든요. 그러면 그 요리를 하게 재료를 넣어줘야 돼요. 그 여기에다가 들어가는 걸 요거 파라메타라고 합니다. 이제 얘를 재료, 재료.
함수를 호출해 줄 때 같이 넣어주는 재료.
그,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재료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뭔가 요리해주고 요리가 나오면 여기서 이제 어, 리턴 값이라고 해서 받아오는 거거든요.
예.
이제 뒤에 이제 설명하게 되겠죠.
예.
이제 보시고 이제 한번 그 여기서는 이제 함수가 별건 안 해요. 어떤 파라미터를 받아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파라미터 찍어만 주거든요.
예, 예.
일단 이렇게 해서 하면 아무것도 실행이 안 됩니다. 이건 왜 그런 거냐면 그냥 이렇게 정했다라고만 가르쳐 준 거예요.
예, 예.
뭘 실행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정했다. define 문 안에 그 다음에 이건 다 들여쓰기 해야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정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요 이름 있지 않습니까? myfunc. 얘를 한번 찍어봤어요. 찍어봤더니 뭐 세상에 뭐 이런 게 나옵니다. 이건 뭐냐면 메모리 어딘가에 myfunc이라는 이름으로 함수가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위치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myfunc이라는 거는 주소죠.
음.
얘는 주소입니다. 주소. 이름으로 된. 어, a는 일이라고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파이썬 문장을 쓰잖아요.
예, 예.
요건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a라는 곳에 일을 넣는다라고 해석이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요걸 좀 다르게 해석하면 이렇게도 해석이 돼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어딘가에다가 어딘가에다가 일을 넣고 일을 넣고 걔를 나는 a라고 부르겠다.
아, 이제 서서 이제 이 주소의 어, 어드레스의 개념인가요?
좀 더 깊어지죠? 그러니까 아, 또 멍구리님 또 아신다고. 아, 그 얘기 하려고 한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냥 에이에다가 일이라고 넣으면 아, 그냥 이해하기 편한 개념인데 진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기계 내부적으로는 어딘가에다가 일을 먼저 넣습니다.
예. 예. 예.
얘를 넣고 걔를 에이라는 이름으로 부르는 것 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이 위치가 돼도 되고 이 위치가 돼도 되고 어디든 상관없는 겁니다.
음,
그 걔를 그냥 에이라고 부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이런 거죠. define 문으로 해서 여기 들여쓰기 하고 함수를 이렇게 정의하고 나면 컴퓨터 메모리 어딘가에다가 컴퓨터 메모리 어딘가에다가 얘를 이 define 된 함수 뭉치를 여기다 갖다 넣습니다.
예.
그죠? 넣고 얘를 my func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겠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좀 어려운 개념인데 그냥 아 뭐 이해가 안 되는 얘기는 아니죠.
예, 예.
좀 복잡하긴 하지만 어, 메모리 어딘가에다가 그냥 자리를 만들고 거기다가 그렇게 갖다 싸놓은 다음에 이름으로 부를게 뭐 이, 이런 뜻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예.
저거는 당황하지 마시고 아 이런 뜻이구나. 메인이라는 곳에 어디다가 myfunc라는 게 있구나. 그리고 걔는 역할이 함수의 역할이구나. 뭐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괄호를 두 개 치고 괄호를 열었다 닫았다 한 다음에 하면 무슨 차이가 있냐? 얘는 이제 실행하라는 뜻이에요. 그 함수로 갔다 와, 출장 갔다 와, 그 함수로 이겁니다.
음,
이걸 안 쳤을 경우에는 그 이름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하라는 거고, 괄호를 열었다 닫으면 실행해라, 걔를 가, 출장을 갔다 와, 이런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자, 이게 왜 디폴트라는 값이 나오냐면 아무것도 안 줬어요. 재료를 안 주니까 자기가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안 주면 요게 이게 이제 형식은 이렇, 이렇습니다. 형식은 원래는 여기다 어떤 값이 들어와야 되는데 얘를 호출할 때 값을 안 주면 아 그냥 얘로 그냥 쓸게 라는 겁니다.
음.
얘로 쓸게.
예, 예.
그러니까 요 경우에 아무것도 안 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param one이라는 값은 디폴트라는 스트링을 갖게 되죠. 요, 요 값에.
예, 예.
그래서 얘를 갖다 여기서 찍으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디폴트라고 찍은 겁니다. 여기서.
예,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어렵지 않죠? 자, 요번에는 넣어줬어요. 새로운 파라미터라는 스트링을 넣어줬습니다. 실행을 하면 이, 이제는 새로운 파라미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 디폴트라는 건 안 써도 되죠. 그러니까 그 값을 그냥 찍어준 겁니다.
예, 예.
어, 그런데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썼는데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썼는데 따라 들어갔네요. 여기는 요, 요 이름으로 받기로 돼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여기서는 이름을 지정하지 않았죠.
예.
그러면 그냥 얘가 하나인데 들어온 게 하나면 아 얘는 얘 거구나 라고 그냥 인식하는 거예요.
예, 예.
좀 더 이제 명확하게 하려고 그러면 원래는 다음 줄처럼 파라미터 원이라는 거는 데이터를 이렇게 꼭 넣어줘야 돼.
예.
얘를 여기다 넣어줘야 돼 라는 거예요.
예, 예.
이, 제가 짠 프로그램은 대부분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음,
이렇게 안 써요. 이미, 그, 어, 이, 이런 식으로 그 명시적으로 쓰지 암시적으로 이렇게 쓰지 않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일단 코드를 봤을 때 이 값이 일로 들어간다는 걸 내가 확신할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이렇게 쓰면 이 값이 일로 들어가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음.
이게 순서가 바뀌면 문제가, 이게 파라미터가 하나짜리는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하나니까. 근데 이게 막 네 개 다섯 개가 돼버리면 그게 꼭 앞에서부터 꼭 순서대로 들어갔는지 내가 어떤 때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에러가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혹시 이름을 저렇게 명시적으로 써주면은 순서와는 상관없나요?
인간의 실수로. 네. 네. 아, 그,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정해준 거죠.
음, 예,
순서랑 상관없이 그냥 막 뒤죽박죽으로 써, 써줘도 어쨌든 이 데이터는 이 이름에 들어간다는 거기 때문에 네, 상관없습니다.
예, 예, 예,
이 파라미터 두 개 이상일 경우에 예, 그럴 때는 이제 어, 명시적으로 써주는 게 훨씬 낫다. 나중에 코드 읽을 때도 좋다. 기능은 같지만 이렇게 써줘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 함수 하나를 이제 새로 정의했어요. 이 함수는 뭐냐면 이제 자승이죠. 별 두 개짜리로 보통 썼는데 그냥 일부러 이렇게 함수를 하나 이렇게 정의를 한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스퀘어 투에다가 이를 넣죠. 이를 넣고 갔다 오면 결과가 뭐가 나올까요? 자승한 값을 돌려주겠죠.
예,
그래서 사가 나오는데 위에 함수랑 아래 함수랑 차이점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음, 기본적으로 함수는 여기서 얘는 리턴이라는 거를 썼거든요. 리턴. 그러니까 함수가 실행되는 건 뭐냐면 밖에서부터 어떤 재료를 갖고 들어와서 뭔가 실행을 해요. 실행을 하고 나서 리턴이라는 문장을 만나면 다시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는 겁니다.
예, 예,
요렇게 이해하면 얘는 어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나가는 게 없네, 리턴이 없으니까. 그럼 그냥 그걸로 끝난 겁니다. 리턴을 했는데 여기서 프로그램이 끝나는 게 아니라 리턴을 했는데 뭔가 줄 게 없이 그냥 돌아간 거예요.
예, 예.
빈손으로 돌아간 거죠.
<laughs>
음. 근데 얘는 돌아갈 때 뭔가를 가지고 돌아간 겁니다.
가지고 돌아가, 예, 예, 예,
얘는 빈손으로 돌아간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어, 데이, 데이터를 줬기 때문에 가져온 거를 갖다가, 자, 이제는 좀 익숙한 문법이 나왔죠. 예, 이 값을 여기다 넣어라. 그죠?
예, 예.
그래서 받아온 값을 넣고 걔를 찍어봤더니 사가 나왔죠. 함수는 이제 이게 답니다. 함수는 파라메터와 그 다음에 리턴 값, 이 정도로 이제 생각하시면 출장을 갔다 온다. 코드가 잠깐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습니다.
<laughs> 재밌나요?
<laughs>
아, 영혼 없는 목소리 같은데.
아, 재밌습니다. <laughs> 저기, 그, 처음에 우리가 함수, 함수 뭐 제일 많이 할 때 보면 다 붕어빵 얘기하거든요.
음. 예. 네. 아, 그렇죠.
찾아보면 다 붕어빵, 붕어빵 틀 얘기를 하는데, 음, 뭐, 뭐 비유적으로 얘기를 하시려고 그렇게 많이들 설명을 하시는 것 같지만 사실 그게 그렇게 쉽게 와닿지는 않거든요.
예. 어, 그, 와닿지 않죠.
예, 그게 그렇게 쉽게 와닿지는 않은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파라미터는 결, 아니 함수는 결국 넣어준 파라미터 값을 가지고 어떤 값으로 리턴을 해줄 것이냐라는 거를 예로 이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산해서, 어, 돌려, 계산해서 이제 돌려주는 거죠. 네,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자, 이제 잘 이해하셨으니 다음 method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Method. 말은 좀 어려운데요. 하, 원래는 이건 이제 클래스 할 때 나오거든요. 근데 미리 한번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method가 뭔지. 에, method는 어, 함수입니다.
같아요.
예, 예.
하는 역할이 같습니다.
예.
그럼 왜 함수라고 안 부르고 method라고 부르느냐?
예.
method는 클래스 안에 있는 함수는 method라고 그냥 부릅니다.
참 제가 그, 그 말을 이해하는데 이 년 걸렸어요.
그게 답니다. <laughs> 아, 그,
<laughs> 클, 클래스 안에 있는 함수가 method라는 거를 알고 실전에서 적용하는데 이 년 걸린 것 같아요.
예, 그냥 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함수가 하는 거랑 똑같은 일을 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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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능도 똑같고 다 똑같아요. 근데 왜 method냐? 그냥 클래스 안에 있는 애는 method라고 부른다는 것 뿐이에요.
예, 예, 예,
이름만 다르고 같은 일을 합니다. 자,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고 이 함수, 함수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해보시죠. 첫 번째 에스티라는 string이라는 곳에다가 이제 hello my name is Sam 이라고 넣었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method라는 거를 보여주고자 하는 겁니다. 에스티라는 string에, 아, 이건 문자열로만 알았더니 뭐가 하나 붙었어요.
예,
이게 함수거든요.
예, 예,
함수. 이 함수인데 이 함수는 method라고 부르는 겁니다.
예,
이제부터는. 왜냐면 이게 사실은 string이 클래스였어요. 문자열은 문자열이라는 기본 타입으로 지난번에 이렇게 처음 강의할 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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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겁니다 라고 설명을 했는데 사실은 이게 클래스라는 겁니다.
예,
클래스.
예, 예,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클래스에 딸려 있는 어떤 기능이 필요해요. 함수가.
예,
얘를 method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여드릴 얘는 전부 다 점, 점을 찍어 갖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클래스에 소속된 함수 어, 뭐 이런 거죠.
예. 를 실행시켜라. 아, 제가 진짜 그 저는 별 우리는 흔히들 그냥 뭐 하면은 뭐 책에 나온 거 보는 것처럼 그냥 점 찍고 뭐 이런 식으로 쓰는데
예. 예, 그렇게 쓰는데 읽을 땐 그렇게 읽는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못 읽는 거예요.
예,
프로그램을 읽을, 읽는 거는 이제 이게 말로 다, 말로 다 읽을 수 있는 겁니다. 이 문자열에 속해 있는 이 함수를 실행시켜, 이런 거죠. 여기 밑에서도 보시면 이 문자열에 있는 이 함수를 실행시켜, 다 이겁니다. 이, 이것도 이 dictionary에 있는 키를 내놔, 이 dictionary에 있는 아이템들을 내놔라, 뭐 이런 거죠.
예, 음, 예,
여기에 리스트에 있는 값을 하나 팝해봐.
음, 예, 예.
팝이 뭔지는 좀 이따 보세요. 자, 어쨌든 간에 다 함수입니다. 저게 뭐를 뭐해, 뭐에 있는 뭐를 뭐해, 뭐 이런, 이런 형식이에요.
우리는 모르지만 이미 파이썬에서는 그거를 다 그 안에 보면 클래스를 다 만들어 놓고 그렇기 때문에 점 뭐로 찍으면은 그 예.
미리 누군가 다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놨어요. 그냥 걔 밑에 있는 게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이, 이 문자열에 있는, 이 문자열을 전부 다 소문자로 바꿔. 뭐 제가 이거를 어, 한글어를 하고 싶었지만 한글은 소문자가 없어서 <laughs> 다 소문자로 바꿔버렸죠. 그리고 이제 다시 대문자로 다 바꿔. 어퍼. 이게, 이게. 뭐 뒤없는 게 아니라 어퍼. <laughs> 대문자. 대문자로 다 바꿔. 이런 겁니다. 이 기능을 필요로 할 때 이걸 쓰면 되죠. 스플릿. 스플릿 그러면 분해해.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분해는 뭘, 뭘 갖고 분해하느냐?
예.
어, 잘 잘라내거든요. 이, 이 하나짜리 문장을, 이게, 이게 뭉치가 하나잖아요. 하나짜리를 얘 이렇게, 이렇게 뚝뚝뚝뚝 단어별로 잘라냈단 말이에요. 뭘 기준으로 잘랐냐면 여기 빈칸 기준으로 자른 겁니다. 다른 걸 기준으로 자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예.
그거 좀 이따 보시면 됩니다. 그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트윗이라는, 트윗이라는 곳에다가 또 스트링을 하나 이렇게 넣습니다. 이거 뭐 트위터에 익숙한 표현 같죠? 이거 샵 나오고 해시태그. 근데 트윗이라는 문장을 샵 앞뒤로 잘라 이겁니다. 그럼 시, 샵 앞뒤로 자르니 샵 앞에 있는 이거와 샵 뒤에 있는 이거로 나뉘는 거죠. 얘를 경계로 잘라라.
예.
뭐 두 개가 나왔습니다.
예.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자른 거에서 자른 거에서 두 번째 거 일이라고 첫 번째 거 아니라 영이 첫 번째죠.
예, 예.
두 번째 거를 찍어봐. 그럼 스포츠라고 찍었죠. 리스트의 두 번째. 다, 이, 다 이해가 되시죠?
아, 예.
음, 쉽습니다. 자, 이제 D라는 게 있는데 D를 우리가 만들었나 모르겠네요. 음, D. 아, dictionary 뭐 하나 지웠나 보다. 미안합니다. 저 D가 이전 강의에서 있었던 건데 강의가 길어지다 보니까 어, 지웠네요. 그래서 <laughs> dictionary 부분을 일단 실행하고 와야겠습니다. <laughs>
저기가 좋죠. 이, 이 아나콘다가 원하는 부분을 실행시키는, 예.
아, 이 아이, 아이파이썬은 이 주피터는 그게 좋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부분만 다시 실행해 놓고 다시 올 수 있어요.
예. 예, 예.
자, 이제 한번 찍어보죠. 그럼 D는 이제 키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아이템이 있죠. 그러면 이제 key value, 원래는 키하고 value라고 불러요. value. 그래서 키만 찍어줘. 그러면 이렇게 키를 리스트 형태로 해서 이렇게 줍니다. 보여주고. 그럼 아이템을 줘. 아이템은 하나하나 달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설명할게. Dictionary key인데 얘는 리스트로 이렇게 해서 주고요. 아이템은 tuple 형식으로 키하고 value를 두 개를 이렇게 줍니다. 얘가 얘를 얘가 키고 값이 value거든요.
음. 예. 예.
Value. 그래서 이렇게 쌍을 만들어 줘서 이렇게 줍니다. Items
로 주는데 변하지 않는 tuple 값으로 리턴을 해주는, 예.
해준다. 그런데 뭐 지금은 그 값을 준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이게 이게
예.
이게 method라는 거, 이게 함수라는 거, 그, 그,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한 거니까.
예. 예.
리스트에도 또 있어요. 리스트도 사실은 클래스거든요.
예.
두둥 리스트를 일, 이, 삼으로 만들어 놓고 팝 그러면 하나 맨 마지막에 있는 거를 통 하고 리턴 시켜주죠.
예.
리스트를 찍어라 그러면 일, 이. 팝은 기존 리스트에서 데이터를 빼서 주고 기존에 있던 걸 지워버립니다. 지워버리니까 두 개밖에 안 남았죠. 아, 지난번에 한번 강의했던 게 이제 나오네요. x가 일, 이, 삼에 있냐? 요거, 요거가 이제 x, x라는 string은 일, 이, 삼에 리스트에 있냐? 아니다. 뭐 이거죠. x는 이번엔 있니? true. 이, 이런 식으로 이제 쓰게 됩니다. 이게 이제 여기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이유는 이게 내부적으로는 또, 어, 그 method에 비슷한 그 메커니즘을 따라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컴파일 언어 구성할 때 그렇게 구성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기에 넣어놨습니다. 이걸 method로.
오늘 강의 이제 함수랑 메소드.
예.
예. 그리고 이제 다음번 강의가 어떻게 보면은 쾌속 강의의 마지막 강의, 예, 클래스 강의가 예, <laughs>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클래스. 어려운 거죠. 예, 클래스. 예.
원니버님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